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중고차 여행입니다. 오늘 저하고 같이 보실 차량은 제네시스 G80입니다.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이륜 구동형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달에 등록한 이천이십사 년형 차량이고요. 현재 이 차의 주행거리는 만 오천구백이십오 킬로미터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일 인 소유하셨던 차량이고 사고 이력 전혀 없는 완벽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외관상 흠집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관리 상태 너무너무 잘 되어 있고 문콕조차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옵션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파블료 패키지하고 시그니처 컬렉션 투, 그 다음에 렉시콘사운드, 십구 인치 브라운 시트, 어, 카드 키까지 에, 모든 옵션이 들어가 있는, 어, 완벽한 차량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이 차량은 제가 가지고 오면서 시운전도 해봤고 카센터 리프트에 띄워서 하부 점검까지 마쳤습니다. 주행 중 이질감이나 잡다한 소리 전혀 느낄 수 없었고요. 외관상 뭐 흠집은 물론 없고, 어, 카센터 리프트에 띄워서 하부 점검 마쳤으나 미세 누유나 데미지 받은 흔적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신차 컨디션에 거의 가까울 정도로, 어, 차량 상태 좋습니다. 이런 차량을 구입을 하시면은 중고차에 대한 스트레스 전혀 받지 않고 정말 편하게 사용 가능하십니다. 이 차량은 수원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차를 구경하시려면은 수원까지 올라오셔서, 어, 구경 가능합니다. 아, 또 영상을 보시고 비싼 차를 구입 결정한다는 게 굉장히 쉽지 않은 결정이란 걸 저 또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저를 신뢰해 주시고 우리 중고차 여행을 신뢰해 주시고, 어, 힘들고 어려운 결정이지만 이렇게 내려주시면은 제가 정말 좋은 차로서 여러분들에게 충분히, 예, 보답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아, 그럼 병적 관리를 한 이 차량의 실내 상태를 저하고 같이 한번, 아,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상태는 굉장히 깨끗하고요. 거의 뭐 사용 흔적을, 사용감을 느끼실 수 없을 정도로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이 차량은 전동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시고, 뒷좌석으로 이동해서 뒷좌석 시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뒷좌석은 브라운 시트입니다. 브라운 시트고, 어, 이게 뒷좌석 커튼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시트 컨디션은, 어, 영상에서 확인하시는 바와 같이 너무너무 깨끗하고 관리 상태 잘 되어 있습니다. 전 차주분이 아주 병적 관리를 하셨기 때문에, 에, 굉장히 편리하게, 에, 만족하시면서 신차 기분 만끽하시면서 사용 가능하십니다. 운전석, 조수석 살펴보겠습니다. 어, 현재 이 차의 주행거리는 만 오천구백삼십사 킬로미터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사이드 카메라가 아, 설치가 되어 있어 가지고 차선 변경하실 때 아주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시고, 핸들 왼편을 보시면은 음, 블루투스 기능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 연결하셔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시고, 어, 오른편에는 음, 차선 이탈, 차간거리가 조절이 되는 반자율주행 기능 적용이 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 가능하십니다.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후진기 한번 작동하겠습니다. 이렇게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아주 선명하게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시선을 밑으로 내리시면 이제 내비게이션을 여기서 각종 이렇게 조절 가능합니다. 내비게이션, 라디오 이렇게 조정 세팅 가능하시고, 어, 밑에는 에어컨 들어가 있죠. 오토 에어컨. 어, 굉장히 시원하고 곰팡이 냄새, 찌든 냄새 전혀 나지 않습니다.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여기 센터 fascia에서 이렇게 바람의 방향도 조절하시고, 어, 여러 가지 이렇게 창문 공기청정 기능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 핸들 열선, 조수석 열선 통풍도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은 이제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 유에스비 포트 들어가 있고, 여기서 또 라디오 볼륨도 여기서 어, 조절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이얼식 예, 족구 셔틀이 있어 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내비게이션도 이렇게 사용 가능하시고, 예, 밑에 보시면 이제 다이얼식이죠. 다이얼식 기어봉이 들어가 있고 오토 홀드 기능 적용이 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선택 가능하시고, 어, 카메라, 주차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차는 음, 깨끗하고 좋습니다. 곰팡이 냄새, 찌든 냄새 전혀 나지 않고요. 아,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입니다. 그리고 어, 블랙박스 적용이 되어 있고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차량은 굉장히 드문 매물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예, 들어가 있습니다. 아, 키는 세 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키 두 개에다가 그리고 음, 카드 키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주차 아, 센서, 자동 주차 기능 가능합니다. 차 간격이 너무 좁을 때 이렇게 차량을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아, 차는 뭐 거의 신차 수준의 관리가 너무너무 잘 되어 있는 차량이니까 우리 중고차 여행에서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 너무너무 차 상태 좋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 아, 타이어 상태 살펴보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앞으로 한 이, 삼만 킬로미터는 충분히 더 주행 가능하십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저와 같이 에, 제네시스 G 팔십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이륜구동형 차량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달에 등록한 이천이십사 년형이고요. 현재 이 차 주행거리 만 오천구백 킬로미터를 기록을 하고 있고 사고 전혀 없는 완벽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아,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고 외관상 흠집, 어, 문콕조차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차 관리 상태 너무너무 잘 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수원에 전시되어 있기 때문에 차를 구경하시려면은 수원까지 올라오셔서 보셔야 됩니다. 하지만 시간이 여의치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또 제가 직접 가지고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전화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영상을 보시고 또 이렇게 한두 푼 하지 않는 비싼 차를 구입 결정한다는 게 굉장히 힘들고 쉽지 않은 결정인 줄 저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저를 믿어주시고 우리 중고차 여행을 신뢰해 주시고 힘들고 어려운 결정 내려주시면 제가 충분히 좋은 차로서 여러분들을 만족시켜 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어, 구입 결정, 구매 결정 내리셔도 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뭐 옵션도 많이 들어갔습니다. 파블로 패키지, 시그니처 컬렉션 투, 렉시콘 사운드, 십구 인치 브라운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 키는 세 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또 수원에는 이 차 외에 굉장히 많은 차량이 전시되어 있기 때문에 또는 다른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면은 그 또한 저에게 문자나 연락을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충분히 좋은 차량을 여러분들에게 예, 가져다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우리 중고차 여행에서 탑픽으로 추천해 드린 굉장히 좋은 매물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런 차량을 선택하셔도, 어, 됩니다. 중고차에 대한 스트레스 전혀 받지 않고 마음 편하게, 예, 만족하시면서 사용 가능하실 걸로, 어, 믿어집니다. 아, 여러분 그럼 이 차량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 연락 한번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중고차 여행이었습니다.